안녕하세요. 기술교육발전소의 길쌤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Padlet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Padlet은 정보를 게시물 형태로 서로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온라인 공유 웹 서비스입니다. Padlet의 주소는 주소창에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입력해 볼게요. padlet.com, padlet.com이라고 입력하시고 엔터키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Padlet 웹사이트로 연결됩니다. Padlet은 우선 가입이 필요하겠죠. 구글 계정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애플 계정으로 가입을 할 수 있고요. 이 계정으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로그인 하게 되면 이렇게 자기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Padlet 웹페이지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Padlet에서는 웹페이지를 Padlet wall, WAL, wall, 벽이라고 하죠. 벽에 게시물을 게시한다는 개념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Padlet wall이라고 합니다. 이 wall들이 표시가 됩니다. 사용 방법 설명은 두 가지로 나눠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Padlet wall을 만드는 개념과, 두 번째는 누군가 만들어 놓은 Padlet wall에 게시물을 올린다는 사용자 Padlet wall에 게시물을 게시하는 입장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Padlet wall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dlet wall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왼쪽에 보면, 왼쪽 상단에 보면 Padlet 만들기라는 버튼이 있죠. 그거 클릭해 보시면 다양한 형태의 Padlet wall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자동으로 벽이라는 형태나 격자, 선반 같은 형태는 자동으로 정리가 되는 형식이고요. 캔버스는 자유롭게 게시물을 게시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스트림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캔버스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누르시고요. 여기에 보면 다양한 이제 캔버스의 디자인 요소라든지 특성들을 변경할 수 있는 수정창이 뜨는데요. 오른쪽에 상단에 보면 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제목부터 변경이 가능한데요. 제목을 새 Padlet wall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부연 설명, 뭐 부가 설명인데 지울 수도 있고요. 아이콘을 달 수도 있습니다. 앞쪽에 이쪽에 아이콘을 달 수가 있는데요. 현재 아이콘이 없죠? 뭐 이렇게 해서 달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달려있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주어진 주소 이외에 뒤에 여기 주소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서브 영어만 되겠죠. 인터넷 주소이기 때문에 이 Padlet wall의 인터넷 주소를 의미하는데요. padlet.com, 저는 현재 기술실이라는 그 주소를 넣는데요. padlet.com/기술실/ 다음에 sub1이라는 주소로 패들렛 사이트, 패들렛 wall을 웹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고요. 배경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배경이 있으니까 살펴보시고요. 다음에 게시물의 형태, 흰색 바탕에 검은색 글씨, 검은색 바탕에 흰색 글씨, 다양한 두 가지 방식이 있고요. 게시물도 폰트 글씨체도 바꿀 수 있고요. 특성이라고 해서 이렇게 뭐 다양한 뭐 특성들을 변경할 수도 있고요. 게시물에 댓글 달 수 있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반응을 줄 수도 있겠는데요. 댓글 달아보기도 하고, 댓글 좀 이따가 설명, 게시물을 다른 입장에서 설명할 때 이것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누르게 되면 게시물의 디자인을 변경한 것이 저장이 되고요. 닫기하고, 공유란 부분은 이 패들렛 wall 웹사이트 웹페이지를 공유할 수 있는 설정들인데요. Change Privacy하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비공개를 한다거나 또는 암호를 다룬다거나 비밀, 딴 사람한테 공개는 안 되고 이 패들렛 wall에 주소를 알고 있는 사람들만 연결할 수 있게 한다거나 또는 public, 패들렛에 접속한 사람들한테 모두 열어놓는 공유할 수 있는 방법, 공유하는 형태로 이 개인 설정할 수도 있고요. 프라이버시 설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게시물을 올릴 수 있게 한다거나 또는 읽기만 가능하게 한다거나 뭐 이렇게 다른 사람 기본적으로 작성할 수 있음을 클릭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올린 게시물을 변경할 수 없는데 can edit를 누르게 되면 다른 사람이 올린 게시물도 어떤 사람이 게시물을 올렸을 때 그 게시물의 내용도 변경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인데요. Can edit는 서로 공유 작업을 한다거나 할 때 쓸 수 있는 방식이겠죠. 일반적으로는 can edit는 남의 게시물을 함부로 변경하게 된다면 문제가 생기겠죠. 저 같은 경우 수업이나 동아리 운영에 사용하고 있는데 어떤 동아리 회원이 올린 게시물을 다른 동아리 회원이 변경 수정해버린다면 문제가 되겠죠. 보기만 하게 할 수도 있고 작성할 수 있게 게시물을 게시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 동아리나 수업 운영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작품들을 게시물로 게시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작성할 수 있음을 체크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뒤로 누르게 되면 이제 게시물 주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패들렛 wall을 이용해 패들렛 wall에 패들렛 담벼락, 뭐 패들렛 웹페이지라고 하죠. 여기에 게시물을 게시할 수가 있는데요.
F4를 눌러서 하면 좀 디자인이 잘 안 보이죠? 이 패들렛 월의 주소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와서 게시물을 올릴 수가 있는데, 이 패들렛 서비스가 스마트폰이라든지 PC 모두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참 유용한 온라인 공유 서비스로 생각합니다. PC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핸드폰으로도 접속해서 스마트폰 접속해서 여기에 게시물을 게시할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고 어떤 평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게시물을 만드는 패들렛 월을 만드는 부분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은 패들렛 월에 게시물을 올리는 부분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들렛 월에 주소를 알고 있다면 주소로 접속을 해서 인터넷이 PC나 스마트폰으로 접속을 해서 오게 돼서 게시물을 게시하고 싶다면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게시하고 싶은 곳에 가서 더블 터치, 터치를 두 번 연속으로 하면 마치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듯이 터치를 하게 되면 더블 클릭하면 더블 터치하게 되면 게시물을 게시할 수가 있는데요. 컴퓨터 PC의 경우에는 마우스로 원하는 게시물을 게시하고 싶은 원하는 곳에 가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게시물을 게시할 수가 있습니다. 제목을 쓸 수도 있고요. 내용을 쓸 수도 있고요. 여기 화살표 모양은 첨부 파일을 pic file 하면 pick me pick me 할 때 pic이죠. Pic file에서 첨부 파일을 찾아서 올릴 수가 있는 것으로 연결됩니다. 이렇게 눌러보시면 첨부 파일을 올릴 수도 있고요. 링크를 올릴 수도 있고요. 다양한 기능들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 스냅 사진, 이렇게 여러 가지 구글에서 검색할 수도 있고요. 다양한 게시물을 게시할 수가 있습니다. 첨부 파일은 게시물당 한 개의 게시물만 올릴 수 있고요. 이렇게 게시하고 나면 점선 바깥으로 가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한다거나 스마트폰이라면 마우스 그 게시물 바깥의 부분에서 터치를 한번 하게 되면 이렇게 게시물이 게시가 됩니다. 게시하거나 게시물들은 마우스 PC 같은 경우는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옮길 수 있고요. 스마트폰이라면 터치를 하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5초 정도 기다리게 되면 5초 정도 기다린 다음에 드래그를 해보시면 이렇게 손으로도 움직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간혹 스마트폰으로 접속해서 게시물을 달 수 없는 경우가 있거나 못 다는 경우가 있거나 또는 게시물을 옮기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동아리 회원이나 학생들이 있다면 미리 스마트폰은 이렇게 더블 터치 이용해서 게시물을 게시할 수 있고, 아니면 옮길 때는 5초 정도 터치하고 있다 쭉 드래그 해보면 옮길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오른쪽 아래쪽에 보면 플러스 버튼인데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게시물을 게시할 수 있으나 게시물의 위치가 본인이 원하지 않는 곳으로 게시가 돼서 자기 게시물을 찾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동아리 회원들이나 학생들에게 이 플러스 버튼에 대해서 꼭 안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버리면 이렇게 자기가 원하지 않는 곳에 게시물이 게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게시물을 게시할 때 주소를 이용해서 인터넷 주소를 이용해서 링크를 바로 만들어 줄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내용을 인터넷 주소 예를 들어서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링크에서 여기에 링크 부분을 블로그 씌운 다음에 이쪽에 보면 링크라고 연결된 곳을 클릭해 보면 링크에다 어떤 인터넷 주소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링크 클릭하게 되면 클릭하게 됐을 때 이 주황색 바뀌면서 손 모양 바뀌죠? 근처에 올라가면 여기 버튼 인터넷 링크라는 이 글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 안에 링크를 입력했던 것들이 바로 연결될 수 있는 인터넷 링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게시된 게시물을 수정하고 싶을 때는 마우스를 가져가게 되면 연필 모양의 버튼인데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수정할 수도 있고요. 엔터 눌러서 내려와서 수정할 수도 있고요. 쓰레기통 버튼을 누르게 되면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게시물의 색깔을 바꿀 수도 있고요. 다양한 게시물들의 그 내용들 바꾸는 특성들 바꿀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만드는 입장에서 만약에 게시물의 특성을 변경하게 되면 댓글을 달 수 있게 활성화시켜준다면 게시물을 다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코멘트 게시물이죠. 게시물을 달 수도 있습니다. 좋은 글입니다. 누르시면 코멘트가 한 개 달려있다, 댓글이 한 개 달려있다는 뜻이죠. 눌러보시면 이렇게 댓글을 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패들렛 월을 만든 사람이 댓글을 달아주게 한다거나 또는 반응을 달 수 있게, 반응이 현재 없는데요. 하트 모양으로 좋아요를 달 수 있게 한다거나 투표, 좋다 나쁘다, 그 다음에 별 1단계부터 다 5단계까지 별 등급을 달 수 있게나 이렇게 반응을 달 수 있게 해주면 게시물을 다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게시물을 별을 이렇게 4개를 달아주거나 이런 기능을 이용해서 이 패들렛 wall을 이용해서 수업이나 동아리에서 어떤 작품들을 서로 공유한다거나 또는 평가를 해주는 것을 기록을 해서 서로 발전의 기회를 삼는다거나 서로 잘 내용을 공유할 수 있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리메이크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리메이크는 Padlet wall을 만드는 입장에서는 리메이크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른 사람의 Padlet wall을 복사해서 자기 Padlet으로 가지고 와서 wall로 가지고 와서 그 Padlet wall을 수정해서 자기 것으로 새로 변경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Padlet wall에서 만드는 입장이라면 Padlet wall은 인터넷 주소가 필요하겠죠. 인터넷 주소를 드리겠습니다. 내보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QR코드로 만들어준다거나 이렇게 뭐 다양한 페이스북을 공유한다거나 트위터를 공유한다거나 뭐 이렇게 출력한다거나 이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사용해 보시고요. 만드는 입장에서 Padlet wall에 프라이버시를 조정해서 이렇게 뭐 비공개나 암호, 비밀, public 등 이용해서 자기가 사용하고자 하는 Padlet wall로 하고자 하는 그 수업이라는 동아리의 특성에 맞게 변경이 가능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 중에 새로운 게시물을 달 수 없게 하고자 한다면 읽기 가능으로 변경해버리면 되겠죠. Padlet은 제일 큰 특징이, 제가 생각할 때는 큰 특징이 회원 가입이 필요 없이 게시물 다 할 수 있다. 이게 참 좋은 기능 같습니다. Padlet wall을 잘 이용해서 수업이나 동아리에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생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